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문서 삼 점 에이치더블유피의 한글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전 한글 이천이십이 버전인데요. 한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문서 목록 문서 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불러오기 창 열려지게 되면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문서 삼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림과 각주를 넣어 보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제목, 표제목, 발신명의 이 세 가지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제목, 표 위에 있어서 표제목, 그 다음에 발신명의 또는 발신기관명이라고 하죠. 이 세 개 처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리하기 전에 특수 문자가 여기 들어가 있죠. 특수 문자 입력하고 한 글자 띄워줬습니다. 자, 특수 문자부터 먼저 입력하기 위해서 사계절 앞에 클릭하시고 특수 문자는 입력에 있습니다. 입력 눌러보시면 문자표 있죠? 아래쪽에 문자표 눌러서 문자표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자표를 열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글 에이치엔씨 문자표에서 전각 기호를 보시면 전각 기호에 다양한 특수 문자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네모 속에 속이 꽉 찬 네모가 또 들어있는 이 특수 문자죠. 선택하시고 넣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스페이스바 눌러서 한 칸 띄워주시고요. 어, 한 칸 띄운 것까지 이렇게 블럭 설정하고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주면은 여기서 다시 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컨트롤 C 키보드에서 눌러주시고요. 추천 앞에다가 클릭하시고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특수 문자를 모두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크기, 글꼴에 관련된 것 중에서 십팔 포인트 크기는 다 똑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양하고 음영색 파랑은 여기 텍스트에만 적용이 됐습니다. 그거 잘 보시고 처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전체 블럭 설정하시고 여기 보면은 서식도구 모음이 있습니다. 여기서 글꼴은 그냥 처리해 주시면 돼요. 자, 글꼴 클릭해서 블럭 설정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굴림 이렇게 입력해서 안 보이면 모든 글꼴 눌러주시면 굴림에 선택된 모습 볼 수 있죠. 엔터 쳐주시면 되고요. 자, 크기 클릭해서 십팔 포인트 입력하고 엔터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글꼴 크기를 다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 텍스트 부분만 이렇게 블럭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서식 탭을 눌러 보시면 글자 모양이라고 있습니다. 이 글자 모양 눌러서 여기에서 글자 모양에 대한 내용을 설정해 주시면 돼요. 자, 보면은 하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글자색입니다. 글자색이 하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글자색 클릭해서 하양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음영색 클릭해서 음영색은 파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창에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해서 이상이 없으면 설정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제목에 대한 내용 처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표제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블럭 설정하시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굴림 십팔 포인트는 전체 설정이 된 거죠. 서식 도구 모음에서 클릭하시고 굴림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 쳐줍니다. 크기 클릭하시고 십팔 포인트 엔터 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텍스트 부분만 가지고 기울임을 해줘야 됩니다. 자, 텍스트 부분만 이렇게 블럭 설정하시고 서식 도구 모음에 보시면 기울임이 있어요. 자, 이 기울임을 눌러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지역, 체험 이 두 군데만 강조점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역 이렇게 블럭 설정한 다음에 서식 탭, 그 다음에 글자 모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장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서는 기본이 아니라 확장으로 가셔서 강조점이 여기 있습니다. 강조점을 보니까 동그란 속이 비어있는 동그라미죠. 자, 속이 비어있는 동그라미 여기죠. 두 번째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 창에 나타납니다. 확인이 다 되었으면 설정 눌러주시면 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체험 블럭 설정하시고 서식 탭, 글자 모양, 확장 탭으로 가셔서 강조점에서 두 번째 속이 빈 동그라미 설정 눌러주시면 어, 표 제목에 관련된 것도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발신명의 부분입니다. 발신명의 이렇게 블럭 설정해 주시고요. 발신명이 보니까 궁서 이십사 포인트 진하게 장평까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서식도구 모음에서 하시면 여기서 하고 또 장평을 위해서 글자 모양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아예 한꺼번에 글자 모양에서 해주는 것이 더 빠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블럭 설정하시고 서식 탭, 그 다음에 글자 모양 눌러서, 자, 글자 모양 속성창 열려지게 되면은 먼저 글꼴에 이렇게 블럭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궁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이십사죠. 크기 클릭하시면 블럭 설정되니까 이십사 입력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속성으로 가서 진하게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끝으로 장평 백이십. 장평은 원래 기본 크기, 이 크기가 바로 백입니다. 근데 백이십으로 하겠다는 얘기는 이 글자의 너비를 넓혀주겠다는 얘기예요. 한번 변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장평은 그래서 백이 기본인데 최대 이백까지 크게 할 수 있고요. 즉 많이 넓힐 수 있고요. 어, 글자의 한 글자 너비입니다. 너비를 많이 넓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는 오십입니다. 그래서 반절만큼 이렇게 너비로 글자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드래그 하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블록 설정이 되죠. 이 상태에서 백이십 딱 입력하면은 한 글자 너비가 넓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장평에 대한 설명과 함께 장평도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넣었으니까 이제 설정 눌러주시면 한 번에 다 글자 모양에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크기 따로, 그 다음에 이렇게 속성 따로 있기 때문에 먼저 서식도구 모음에서 크기부터 지정했었던 거죠. 자, 그런데 크기와 속성까지 다 들어있을 때는 그냥 아예 글자 모양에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를 다 설정할 경우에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 내용 오른쪽 정렬입니다. 여기는 서식도구 모음에 있어요. 자, 여러분들 거는 쭉 옆으로 다 보일 거예요. 저는 왼쪽에 문제를 두다 보니까 메뉴가 꺾여져서 보이는데요. 자, 보시면 오른쪽 정렬이 있습니다. 클릭해서 오른쪽 정렬까지 해주시면 어, 발신명의 또는 발신기관명의 설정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소제목, 표제목, 발신명의를 다 했으니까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주시고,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오고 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이번에 문서 네 번째 사로 바꿔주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문서 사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